제 오늘은 까는 채입니다.
이거 삼산에 그
띵동. 오늘도 맛있게 먹어. 누구야? 얘 누구야? 안녕. Good morning. 거든 그대로? 어, 자, 만지고 싶어? 짠! 오늘은 아쿠아플라넷 제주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 자기도 안녕해봐. 안녕. 가자, let's go!
강원도 고성.
지금 유미의 세포들이랑 콜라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뭘 할까요? 가보시죠.
뭐 이거
우리는 인터넷으로 미리 했습니다.
도망가야지.
저 아니야.
어? 얘랑 스타일 너무 다른데?
우와. 우와, 은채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좀 쌀쌀하다. 조금 높을 걸 그랬나? 은채 물고기가 있네.
우와.
우와.
진짜 큰데?
우와.
너무 크다.
어?
수유실 있다.
오, 수유실 일단 있고요.
사실 옆에 있잖아.
아, 그럼 아까 저희가 수유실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뭐야? 손가락 같아.
<laughs> 어, 뭐야?
어이 뭐야 이거?
우와, 엄청 큰 물고기도 있네, 은채.
대박이다.
물고기. 우와.
횟감 횟감.
아, 진짜. 저건 또 뭐야? 은채, 와, 진짜 크다, 그치?
맨날.
아, 원래 작은 건데 이게 크게 보이는 건가? 이렇게 크게 보이는 건가?
우와, 진짜 이거 봐.
이거 뭐지? 여기 봐! 물개! 물개 보여? 어? 여기도 있다, 은채. 우와! 은채, 이거 봐! 진짜 개같이 생겼다. 우와! 은채 보여?
우와.
아! 은채, 은채, 은채!
이게 웬
우와! <laughs> 인사하네. 뽀뽀한다, 뽀뽀. 은채 펭귄이네.
와, 펭귄.
펭귄, 얘 펭귄 맞아? 새 같아. 이거 봐. 우와! 이제 봤어? 또 올라오겠다. 이제 이거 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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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아, 이제 웃고 있어. 우와, 여기 어디야? 여기 봐, 펭귄. 저 펭귄. 우와.
네,
물고기야, 물고기. 와, 이거 봐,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은채 이거 봐. 뭐야? 자고 있는데. 은채 엄마 안녕, 안녕. 어, 굿즈들인가 봐. 은채 인형 많지. 우와, 뭐 할까? 은채 뭐 하고 싶어?
가격이 좀 사악하네 여기도.
원래 그렇지. 어, 은채 이거 봐. 뭐 하고 싶어? 아, 성찬 일출봉교. 지금은 우린 공연장 갑니다. 올라가야 되는 거야? 저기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저기 가. 여기 처음 보는데 여기 어디야? 어, 같은데? 저기야. 여기.
타쿠마에 왔어요.
아따 시원하.
초냉 파스타입니다. 먹어봐봐. 자, 고등어 초밥입니다.
그 서현 먹어본 거 먹어보자. 이거 먹으면 몸에 유지되나?
음, 음, 냠냠냠냠. 맛있다. 어때? 맛있어?
파닥파닥 춤춘다.
아, 진짜?
약간 생강 같은 거 먹네.
음,
먹다 느끼하면 이거 다 먹고.
음, 맛있다.
하겠다.
응?
나도 봐.
어? 자기는 자기 젓가락이잖아.
아니,
응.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달달하다 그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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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너무 예쁜 푸지마. 타쿠마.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요. 우리는 스타벅스에서 까망 어쩌고랑 쑥떡쑥떡을 픽업했습니다. 그리고 은채는 뒤에서 자고 있습니다. 거든 그대로? 어, 자, 만지고 싶어?
잘 잤어? 뭐야? 아이, 또 아팠잖아 너. <laughs> 뭐야? 잘 잤어? 잘 잤어요. 일어났어요. 아, 이제 아이 좋아. 앞으로 구른다. 뒤로 누워. 아이 좋아요. 이제 누워봐봐. 폭신폭신하지. 야호! 해연세 야호! 이거 뭐야? 꽃이야. 아, 예뻐요. <laughs> 안 돼. 꽃 자꾸 꺾으면 꽃 아야하지. 꽃 아야해. 아야. 아야. <laughs> 아이고 못하게. 하나, 둘. 하나. 예. <laughs> 꽃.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지지지지지지 그만. 안녕. 고맙습니다. 짠, 우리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가 온 곳은 월정리 갈비밥. 어, 언제 봐. 언제 봐. 이게 뭐야? 알아서 도네. 언제 봐. 이게 은채 건가 보네.
아, 잘 거다.
와, 나 간장게장.
쉬라고.
자, 열어보세요. 오픈. 실어라. 와, 아, 반, 반찬 이렇게 하고. 잘 먹겠습니다. 신기하지, 로봇. 안녕, 엔지. 안녕. 빠빠이.
이게 그냥 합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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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안녕. 거든 그대로? 어, 자, 만지고 싶어? <laughs> 또 줄까? 이거 안 먹지?
날씨 좋구요. 은채 잘 자구요. 우리는 롯데호텔 가구요.
공항 지금
서귀포로 내려오니까 완전 여행 느낌이 뿜뿜입니다요.
저기 따뜻하긴 하지.
있다.
어제 먹었던데. 와, 초밥 너무 매력적이다.
나 저 가봤는데 저 영화관 있대. 저는 점심 먹으러 고등어 쌈밥집이었습니다. 은채 물 먹을까요? 짜란. 우동구이랑 전복죽 시켰습니다. 맘마 먹을게요. 여기 식당 view는 사장님이 만드신 텃밭인가 봐요. 장미가 바로 있어요. 여기 그냥 은채랑 데리고 오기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여기 촬영지였어. 까. 여긴 토요일은 밥이 좋아 촬영지였고 엠비씨 오늘의 저녁 촬영지였어. 그치? 김 또 줄까? 밥 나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줘. 밥 나왔습니다. 저희는 옥돔이랑 돌솥밥이랑 세트를 시켰고 은채 먹게 전복죽 시켰습니다. 먹어봐. 아, 맛있어. 전복죽이야, 은채 전복죽. 맛있지? 아이, 맛있어. 아빠. 아이고. 나. 음. 음. 은채 줄래 했는데 못, 못 먹겠다.
짜다.
응. 맛있다. 그냥 밥이랑 무조건 먹어야겠네.
근데 이거 맛있지 않나?
음. 아, 맛있다.
맘, 맘. 응?
아, 맛있다. 식당에 핑크뮬리가 있어. 아, 날씨가 너무 좋네. 어, 의자에 누구 또 한 명 앉아. 어, 나무 안녕. 왔어요, 왔어요. 롯데호텔에 왔어요. 야, 소리 질러! 예! 안녕, 엄마. 엄마, 아주, 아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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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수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우리 은채도 수영할 거야? 지금 체크인 하고 있습니다. 남편 도착. 요거, 요거, 요거. 자, 저희는 로비층으로 예약했고요. 가든지기 때문에 팔 호방 예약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따라라라란. 저희는 샤롯데 룸으로 예약했어요. 원래